그 한마디에 울컥했다. 이 댓글 하나가 수백 명의 마음에 불을 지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사 세 한 여성분은 중년 남성의 말 한 줄에 눈물이 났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내 마음을 묻지 않았어요. 라고. 안녕하세요. 중년 감정 회복 상담을 해온 정혜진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그 댓글 하나가 어떻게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는지, 그리고 왜 당신이 그런 댓글을 듣는 존재가 될 수 있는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저는 수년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의 관계 회복과 사랑 찾기를 도우며 느꼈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불안, 망설임, 상처 모두 너무 자연스럽고, 하지만 그 속에서도 사랑을 다시 만나는 길이 있다는 것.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당신의 손끝이 그녀의 마음을 흔드는 법을 알게 되고, 당신의 말투, 표정, 속도, 질문 하나에도 여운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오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그녀는 왜 당신 손끝에 반응했을까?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말 한마디 없었는데도 가볍게 스친 손끝 하나에 그녀가 미묘하게 숨을 고르던 그 찰나. 바로 그게 중년 남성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 있는 매력의 시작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자는 말보다 촉감에 민감해집니다. 젊은 시절의 격정적인 스킨십이 아니라 생활 속 자연스러운 스침과 손끝의 체온이 마음을 흔드는 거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정모 씨는 한 모임 자리에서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여성의 잔에 물을 따라주며 손등을 살짝 건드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톡은 매일 밤 빠지지 않고 도착했다고 하죠. 중년 여성은 오랜 시간 마음을 닫고 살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손끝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 신중함, 그리고 여유는 그녀의 마음속 공허함을 조용히 두드리는 열쇠가 되죠. 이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여성은 그 손끝의 태도를 읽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욕망이 드러나지 않으며 존중을 담은 손길. 그 손끝 하나에 이 남자라면 믿어도 되겠다는 신호가 전달되는 겁니다. 중년의 손은 다릅니다. 경험이 쌓인 만큼 터치 하나에도 깊이가 담깁니다. 여러분은 손끝으로 그녀에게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계신가요? 여자의 마음은 대단한 이벤트보다 일상 속에서 조용히 울리는 진심에 반응합니다. 그 진심이 손끝에 담길 때 말없이도 그녀는 느끼게 됩니다. 이 사람, 나를 소중히 생각하고 있구나. 이런 감정의 파동은 단순한 호감 그 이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녀는 어느새 당신이 그립고 기다려지고 결국 중독되고 마는 거죠. 이. 연락이 끊기지 않는 남자의 비밀. 하루에도 수십 번 핸드폰을 들여다보는 그녀. 그 속에 당신의 메시지가 기다려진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남자가 중년 여자의 손끝을 멈추지 못하게 만들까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조모 씨는 지난해 취미로 가입한 실버댄스 동호회에서 한 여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인사였지만 매주 그가 보내는 짧은 톡이 그녀의 마음에 남았다고 하죠. 오늘 음악 좋았죠? 다음 주엔 같이 한 곡 해요. 단순하지만 따뜻하고 가볍지만 끊기지 않는 말. 그게 포인트였습니다. 중년 여성에게 연락은 관심의 증거이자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특별한 존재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연락을 자주 하는 남자보다 끊이지 않는 남자가 더 강합니다. 끈질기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잊을만 하면 자연스럽게 다시 떠오르게 하는 리듬. 그 리듬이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연락의 내용보다 느낌입니다. 밥 먹었어? 라는 평범한 말도 말투 하나 이모티콘 하나의 따뜻함이 스며 있다면 다르게 느껴지죠. 반대로 너무 이성적이고 차가운 말은 아무리 자주 보내도 마음을 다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연락에는 여지를 남겨야 합니다. 대화를 완결짓지 말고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게 하세요. 그 얘긴 직접 만나서 들려줄게요. 이런 한 문장이 여자의 상상을 자극하고 기다림을 심어주는 겁니다. 끊이지 않는 연락은 끊을 수 없는 관계로 이어집니다. 가볍게 이어진 톡 한 줄이 결국 밤이 깊어지는 대화로 이어지고 그 대화가 그녀의 마음을 열고 결국 당신의 품으로 향하게 만들죠. 중년 남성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고백도 아니고 젊은 날의 돌진도 아닙니다. 그저 잊히지 않는 존재가 되는 것. 그 비밀은 아주 사소한 톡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삼. 말 한마디로 밤을 흔드는 기술. 그 말 계속 생각났어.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여자는 남자의 말보다 말 속에 담긴 느낌에 반응합니다. 특히 잠자기 전 침대에 누운 그 고요한 순간에 떠오르는 한마디. 그게 그녀의 밤을 흔듭니다. 중년 여성이 느끼는 외로움은 단순한 외적 접촉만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녀는 말에서 진심과 설렘을 찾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말이 그녀의 마음을 흔들고 생각나게 만들까요? 경기도에 사는 오십오 세 김모 씨는 평소 관심 있던 여성에게 오늘 표정 참 편안해 보였어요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그 말이 자꾸 떠오른다고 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자신을 진심으로 바라봐주는 시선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로 여자의 밤을 흔들고 싶다면 첫째, 그녀만을 위한 말을 하세요. 모두에게 하는 말이 아닌 오직 그녀만이 들을 수 있는 말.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런 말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그녀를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둘째, 말의 속도를 늦추세요. 조금 더 천천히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해보세요.
여자는 귀로 느낍니다. 그리고 목소리의 온도에서 당신의 진심을 읽습니다. 셋째, 말의 틈을 남기세요. 의도적으로 멈추고 눈을 바라본 뒤 이어지는 말 한마디. 그 말은 나중에 조용히 들려줄게요. 이런 여백은 상상을 자극합니다. 그녀는 당신의 다음 말을 기다리게 되고 그 기다림은 곧 감정의 파동이 됩니다. 말 한마디로 여자의 밤을 흔드는 건 그 말을 듣는 순간보다 생각나는 순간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말 속에서 보호받는 느낌, 선택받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밤을 넘겨 아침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그녀의 기억 속에 어떤 말을 남기셨나요? 말은 공기 중에 사라지지만 어떤 말은 마음속에 오래 남아 밤을 흔듭니다. 사. 무의식에 남는 남자의 표정. 사람의 얼굴은 많은 것을 말합니다. 특히 중년의 얼굴엔 살아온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여자의 기억에 오래 남는 건 말이 아니라 표정입니다. 아무 말 없어도 무언가를 느끼게 하는 그 순간의 얼굴. 그게 무의식에 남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이제 감각보다 감정에 민감해진 시기입니다. 그녀들은 남자의 표정을 통해 그의 여유, 신뢰, 그리고 다정함을 읽습니다. 특히 보려는 얼굴이 아니라 무심코 나오는 자연스러운 표정에 더 끌리게 되죠. 서울에 사는 사십구 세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말도 많지 않았는데 웃을 때 눈가에 깊게 패인 주름이 참 좋았어요. 그게 왠지 믿음직스러워 보였고 내가 기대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녀의 기억에 남은 건 그 남자의 말이 아닌 그 순간의 얼굴이었습니다. 남자의 표정은 곧 인상입니다. 특히 감정을 절제할 줄 아는 표정, 진심을 담되 무겁지 않은 눈빛, 그녀를 바라볼 때만 부드러워지는 미소. 이 모든 것들이 여자의 무의식에 이 남자 괜찮다는 신호를 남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말을 하기 전 가볍게 눈을 맞추며 미소 짓는 표정. 혹은 그녀가 말을 마친 뒤 잠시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이는 깊은 표정. 이런 찰나의 얼굴이 그녀의 머릿속에 각인됩니다. 표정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거울 앞에서 억지 웃음을 연습하라는 게 아닙니다. 내면의 여유와 따뜻함이 얼굴에 배어나도록 하루하루 나를 다듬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얼굴은 오늘 어떤 인상을 남기고 있나요? 말보다 강한 건 말하지 않는 순간의 얼굴입니다. 그녀는 그 표정을 기억하고 그 표정에 끌립니다. 그리고 어느새 그 얼굴이 보고 싶어지는 겁니다. 오. 삼십 초 안에 설레게 만드는 속도. 사랑은 타이밍이라고 하죠. 하지만 중년의 연애는 타이밍을 넘어서 속도가 중요합니다. 첫 삼십 초. 그 짧은 시간 안에 설렘을 만들 수 있는 남자만이 여자의 마음에 발자국을 남깁니다. 처음 만남에서 또는 메시지 첫 줄에서 그녀가 어? 하고 고개를 드는 그 순간. 그 짧은 순간이 그녀의 마음을 열게 만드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대전에서 사는 육십일 세 이모 씨는 처음 만난 여성에게 이런 얘기 실례일지 몰라도 방금 웃는 모습이 오늘 하루 중 가장 따뜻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길지 않은 말이지만 그 안에 관심, 관찰, 따뜻함, 그리고 나만 본다는 신호가 담겨 있었죠. 그 한마디로 그녀는 집에 가서도 그의 말을 곱씹었다고 합니다. 중년의 여자는 빠른 고백보다 빠른 감정 캐치에 설렙니다. 그녀의 머리 모양, 오늘의 분위기, 손에 든 소지품까지 그걸 짚어주는 관찰력과 그에 대한 섬세한 반응이 삼십 초 안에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속도는 말투나 행동에서도 드러납니다. 너무 급하거나 계산된 모습은 부담스럽고 너무 느리면 지루해지죠. 중요한 건 자연스러운 빠름입니다. 그녀의 말에 빠르게 반응하되 말투는 여유있게, 시선은 흔들림 없이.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경험에서 오는 감각입니다. 중년 남성만이 가진 눈치, 타인의 기분을 읽는 감각, 그리고 멈칫할 줄 아는 여유. 그게 그녀를 설레게 만드는 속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중년의 연애는 느림의 미학도 있지만 시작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그 첫 삼십 초 안에 그녀의 마음을 두드릴 수 있다면 그 이후는 훨씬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육. 중년 남자의 말투가 끌리는 이유. 같은 말인데 그 사람이 하면 왜 그렇게 설레는 걸까요? 이 질문은 중년 여성들이 자주 던지는 말입니다. 내용보다 말투에 반응하는 그들의 심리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정서적인 연결을 바라는 깊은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중년이 되면 남자의 말에는 경험이 묻어납니다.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 리듬, 속도, 그리고 무엇보다 여운. 그 여운이 여성의 마음을 천천히 감싸고 결국 끌리게 만드는 거죠. 서울에 사는 오십육 세 김모 씨는 동호회에서 만난 여성과의 대화에서 늘 느긋한 말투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너무 걱정 마세요. 다 지나가요. 그녀는 그 말투가 너무 안정적이고 따뜻해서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열렸다고 말했죠. 말투가 주는 안정감은 특히 이성적 상처를 많이 받아온 중년 여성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거칠지 않고 위로하듯 다가오는 말투. 그것만으로도 이 남자는 다르다는 느낌을 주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존중입니다. 말투에서 느껴지는 존중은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건 틀렸어요. 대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왜 그러셨어요? 대신 무슨 일이 있으셨던 걸까요? 이런 차이가 그녀의 마음을 닫게도 열게도 합니다. 여자들은 상대방의 말투에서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다뤄줄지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말이 다정한 사람에게 속마음을 쉽게 열게 되는 겁니다. 중년 남성의 말투가 매력적인 이유는 경험과 여유 그리고 급하지 않음에서 나옵니다. 그 느긋한 말투 하나에 여자는 안도하고 설레고 결국 마음을 맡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말투로 누군가를 대하고 계신가요? 말투는 당신의 감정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이 따뜻하다면 그녀도 당신에게 따뜻하게 반응할 겁니다. 칠. 여자가 듣고 싶은 단 하나의 질문. 사람은 수많은 말을 주고받지만 마음을 여는 건 결국 한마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평생 누군가의 아내, 엄마, 딸로 살아오며 자신의 감정을 묻는 질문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그 질문 하나에 무너집니다. 요즘 마음은 좀 어떠세요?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최 여사님은 한 남성 지인에게 그 질문을 처음 들었을 때 순간 울컥했다고 말합니다. 누군가가 진심으로 자기의 감정을 궁금해한다는 것이 그토록 가슴 깊이 와닿을 줄 몰랐다고 했죠. 여자들은 무엇을 먹고 싶은지, 어디 가고 싶은지보다 당신의 감정을 묻는 질문에 끌립니다. 그것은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자신이 존재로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였어요? 힘든 일 혹시 말 안 하고 넘긴 건 없어요? 이런 질문은 그녀의 마음속 문을 살짝 열게 만들고 그 문틈 사이로 진심이 흘러들어갑니다. 중년 남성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조언이나 해결책을 먼저 꺼내는 겁니다. 하지만 여자는 해결보다 공감을 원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질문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끌어낼 수 있는 부드러운 질문 하나. 그것이 관계의 시작이자 깊이가 됩니다. 질문 하나가 여자의 감정을 일으키고 그 감정이 다시 당신을 필요로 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자신을 궁금해하는 사람에게 마음이 끌리고 그 사람을 기다리게 됩니다. 여러분은 최근 누군가에게 어떤 질문을 하셨나요? 그 질문이 단순한 대화의 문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열쇠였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구. 한 문장이 만든 연애의 기적. 사람의 인생은 어떤 한 문장에 의해 바뀌기도 합니다. 특히 사랑은 말 한마디에 시작되고 그 말 하나가 오랜 시간 닫혀있던 마음을 열게 만들죠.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김모 씨는 오랜만에 다시 만난 지인 여성에게 이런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그땐 내가 너무 몰랐어요. 지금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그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났다고 했습니다. 그 한 문장이 만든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단절됐던 연락이 다시 이어지고 서로를 조심스럽게 바라보던 사이가 이제는 매일 저녁을 함께 나누는 사이가 되었다고 하죠. 중년 여성에게 중요한 건 인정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 감정, 상처, 노력. 그 모든 걸 누군가가 알아주고 있다는 감정이 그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사랑의 시작은 꼭 좋아합니다나 사귀고 싶어요 같은 직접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기적은 그녀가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일어납니다. 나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이 짧은 말은 그녀의 존재 전체를 인정하는 울림이 됩니다. 한 문장이 그녀의 자존감을 회복시키고, 한 문장이 그날 밤 그녀의 마음을 뜨겁게 만들고, 한 문장이 결국 오래된 사랑의 문을 다시 열게 합니다. 그 기적은 말의 길이에 있지 않습니다. 그 안에 담긴 진심, 온기, 그리고 배려에 달려있죠. 여러분은 최근 누군가의 마음에 남을 한 문장을 건네셨나요? 무심코 흘려보낸 말 대신 조금 더 생각하고 건넨 한 문장이 그녀의 인생에, 그리고 당신의 인생에도 예상치 못한 따뜻한 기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잃어버린 건 젊음만이 아닙니다. 사랑을 다시 망설이게 만드는 두려움, 상처, 지나간 시간의 그림자도 함께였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의 손끝에 반응하는 그녀가 있고, 당신의 한 통의 메시지로 밤이 설레는 여성이 있으며, 말투 하나, 표정 하나, 단 하나의 질문으로 마음이 열리는 순간들이 있다는 것을요. 삼십 초 안에 설레게 하는 속도가 있고, 무의식에 각인되는 표정이 있고, 한 문장이 연애의 기적을 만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나이에 시작해도 괜찮을까? 하고요. 그 대답은 명확합니다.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진심을 담고 가장 자유롭게 사랑할 수 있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용기, 진심, 인정, 존중, 속도, 이 다섯 가지를 안고 있다면 당신의 연애는 지금 이 순간부터 빛날 수 있습니다. 연애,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 당신의 이야기를, 당신의 설렘을 기다릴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첫걸음을 떼는 건 당신이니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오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